저는 언니 오빠를 만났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선생님 오빠 두둥 등장. 오, 대박. 말벌집.
아, 피노딸 처음 봐.
진짜 진짜 길다.
이렇게 할래?
오.
올라가면 이런 것보다 더.
와, 산축사. 아, 벌써 힘.
충전돼?
응.
아, 물티슈 있었구나.
야, 물 다 먹었는데? 아, 좆됐다. 야, 이성을 잃었어. 야, 이성을.
하나 찍어줄까?
아니요, 저 지금 <laughs> 장난 아닐 거예요. 아.
야! 아, 짜증나.
이 새끼 얼음 다 처먹었어.
뒤질래? 야, 아직 다 오지도 않았는데.
아니, 야, 많이 힘든가 봐요.
아, 뱉지 마!
와, 이쁘다. 어디 갔나 했는데. 진짜 여기서. <laughs>
멋있다.
와, 저 얼굴만 없으면.
이야.
무릎 다칠라.
뚫고 또 이제 와가지고, 아, 배 아파 똥 마려 이러겠죠?
그니까. <laughs>
음.
앞 보면서.
아. 생명수.
등산대 정상. 올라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와, 진짜 못생겼다. <laughs> 자야? <laughs> 아. 민식아!
잠깐 내려. 이 꽃망울 같은 거 자세히 봐봐.
음,
굵고.
꽃망울 찍어야겠다.
응. 이게 묘한 굴곡이 진 게.
저 뒤에 보이는 요 산이 내가 갔다 왔지.
야, 나 머리카락 왜 이러냐?
<laughs> 제 머리 같아.
대머리?
<laughs> 탈모한 사람 같아, 탈모한 사람. 이마 왜 이렇게 넓어?
어.
개 넓어. 진짜야.
안 넓어.
빛나.
안 넓어.
빛나는데?
아까 아까 찍을 때 없었어.
에이, 없었어요.
아! 두 번째 안주.
음.
혹시 모르니까 일단 기다려봐. 꼼장어랑 먹어, 꼼장어랑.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이 비, 나, 이 비율 안 맞는 거.
야, 맞잖아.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야, 나 이거 한번 그냥 먹어볼래.
클리어.
아래통 먹자 이번에.
이 차. 추워가지고 혼자 담요를 입었어.
감성이 있지.
이거지, 이거지.
오돌뼈도 먹어. 야, 이 에스엔에스 중독자야. 이거 유튜브에 폐해야, 진짜. 부셔야 돼, 핸드폰.
야, 근데 유튜브로 돈 많이 벌면 어떡함?
야, 그러면 우리 출연했으니까 뽀찌는 줘야지.
<laughs> 못지라니. <laughs> 아, 이렇게 소송까지 간다고요?
안아줘, 안아줘.
<laughs>
한국 나오면 연락해.
오케이, 오케이, 바이. 나는 굉장히 힘든 하루입니다. 오늘. 도착. 아, 너무 힘들어 죽을 뻔했어. 험난했어. 전철은 나에게 맞지 않아. 어. 그러면 바이. 바이가 아니었어. 지금 이 새끼들이 또 왔어. 나를 괴롭히고 있어. 아, 전방 임진주, 용한규, 한지민, 우측에 지아승이.
내 이름 모르지? 어, 안 해?
아, 쉽지 않지.
뭐 하는 건데?
유튜브 찍어.
아, 예, 예, 예.
네, 아까 나 바이 했거든?
예, 예, 예.
어, 니네 이게 오늘 하루라는 거. 우리 지민이는 술 안 먹는데요.
어, 뭐야, 빈 거. 내 거구나.
야, 왜 웃어?
아, 오늘 달릴 준비 돼 있어?
나 또 달려야 되는 거야?
본인이 어? 휴가 나왔는데 어이? 못 마시나 어이?
아, 나, 나 술 안 좋아해. 아, 나 술을 안 좋아해.
에이.
지민아 알잖아.
지민아 그날 얼마나 먹었다고?
나 술 안 좋아하지.
술을 안 먹는다고? <laughs> 지금부터 우는 거 아니지?
아, 어, 짜증나.
그 눈물. <laughs> 술잔이 비었다. 물로 빨리 채워야지, 지민아.
아유, 좀 많이, 좀 많이 먹을게. 반잔 정도.
한 잔?
서울까지 안 먹었는데? 안 먹는 거 같냐?
고생 많았다, 지민아.
고맙다.
술도 안 먹고. <coughs> 얼굴이 빨개진 게 약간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오네? 지금 가라앉은 건가?
봐봐. 나 봐, 나. 안 가려졌어.
그러니까 그때 영상에서는 얼굴이 빨개진 게, 저 여러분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전 술찌예요.
지랄이에요, 지랄.
<laughs> 저는 술을 잘 못 먹어요.
개지랄이에요, 개지랄. 속지 마세요.
네, 저는 한 병이면 취하는 사람입니다. 알겠죠?
야, 간다?
응.
들어가.
지민이 안녕. 안녕. 나 먼저 들어가 있어? 아우, 이 커플년들. 아우, 아우, 지겨워. 됐다 그래. 나 비밀번호 알았으니까 됐어. 아우, 지겨워. 하, 이렇게 솔로는 힘들어요. 비밀번호 뭐야? 야, 아니, 사라졌네? 사라졌어. 얘네들. 그냥 나를 버리고 사라졌어. 아.